그러게요. 케인은 가나요, 맨유?
케인이요? 에이, 비싸가지고 못 오죠.
아,
가격을 낮춰야 되는데 뭐 그걸 레비가 낮출 리가 없지.
또 다음 시즌도 계속 손케로.
제 생각엔 케인은 남아요, 이번에는.
자게죠, 이번만 하면.
그럼 뭐 자개로 차라리 자개로 나가겠지.
아, 그때 맨시티를 왔다면.
그러니까 그때 홀란드가 아니라 케인이었으면.
인터뷰까지 했잖아요, 케인. 루카쿠처럼. 자기 간다고.
그치. 그날 심지어 인사도 했어, 마지막 홈 경기에서.
마지막 간다고. 그때 왜 못 갔지? 아, 너무 높게 불렀죠? 토트넘에 가격을.
너 말도 안 되게 불렀고.
예.
그러니까 굳이 토트넘 입장에서도 보내줄 이유가 없고 그냥 계약 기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음,
그래서 이 돈 아니면 안 팔아 하면은 사실 케인이 뭐 나 나가고 싶어요 해도 계약 기간 이행해라 하면은 할 말이 없지. 지금 이제 조금이나마 판매 가능성이 생긴 거는 계약 기간이 이제 요거 지나면 1년이니까 케인은 그냥 1년 있다가 자유계약으로 나가면 되면은 사실 사는 팀 입장에서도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잖아.
음. 아, 케인은 근데 아직도 레비가 미친 듯이 돈을 부르던데.
천몇억 불렀대요, 천몇억.
말이 안 되는 돈을 부르던데.
그냥 안 보낸다는 거죠.
안 보낸다는 거죠.
불쌍하다 근데 좀.
본인 선택한 건데 뭘. 본인 계약, 재계약했잖아, 최근에.
거기서 재계약을
그것도 한 거잖아. 욕심이 있대잖아요. 그 EPL 최다 득점.
앨런 시어러?
예, 그래서 EPL은 또 떠나기 싫고. 그런 욕심이.
그래서 뭐 레알이나 뭐 이렇게 간을 한번 봤던 것 같은데 안 나갈 것 같아요, 웬만하면.
이번까지는 있을 것 같아요.
토트넘에서 이제 앨런 시어러 기록을 깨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내년에는 내가 봤을 때 나간다고 봅니다. 이거는. 손흥민 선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안 갈 것 같아요. 토트넘 종신할 것 같아요.
아쉽다.
사우디도 거절했대죠. 몇백억.
사우디 나 같아도 안 가죠.
예. 근데 몇백억인데.
몇백억?
예. 벤제마 뭐
한 500억이면은 갔지 않았을까?
인터뷰 때 그랬잖아요. 그 기성용 선배가 그 국가대표팀 주장은 뭐 중국 이런 데서 뛰는 거 아니라고 했다.
중국에 가지 않는다.
그거만
한국 국가대표팀 주장은 중국에 가지 않는다.
그렇게 배웠다 자기는.
클럽 커리어가 좀 아쉽다.
그래도 뭐 EPL 득점왕 아무나 합니까?
아, 득점왕이 오히려 더 힘들 수도 있어.
역자적인 거죠. 더 힘들어. 뭐 EPL 우승보다 더 힘들 수 있어 진짜.
어, 오히려 더 힘들 수도 있어.
득점왕 아무나 하나. 역사에 새겼어. 본인 이름에 새겼어.
아무리 그래도 우승이 더 힘들지.
어떻게,
에이, 무슨 별로 안 어렵던데?
아이, 씨.
무슨 어렵다는 게 득점왕이 더 어려워.
아, 그치, 그치. 아, 맞네.
득점왕 홀란드가 겨우 했죠? 맨시티?
네. 어떻게 생각해요?
득점왕 그동안 없었는데.
우승하는 게 어렵지 않다는데?
아, 우승하는 게 어렵지 않다.
득점왕이 더 어렵지.
맨시티 팬이니까 할 수 있는 말이지.
그렇죠. 맨시티 득점 겨우 진짜 아게로 이후로 처음 나온 것 같아.
아스날 팬 왜?
아, 져서 우승 못해서
아스날, 뭐.
아,
아, 그거는 사실 우승할까 생각 안 했어.
근데 나는 진짜 그래도 못할 줄 몰랐어. <laughs> 할 줄 알았어 진짜. 왜냐면 너무 차이가 많이 났으니까.
아니, 나도 솔직히 아무리 그래도 이번엔 아스날 하겠지 했는데.
오, 와.
아니, 아니.
근데 칸셀로가 나간 게 거의 한 수였다.
네.
그러면서 혈이 뚫렸어.
맨시티가.
맨시티 이게 보면 딱 하던 놈이 잘하는 그게 나왔어 그냥.
칸셀로 나가자마자.
끝까지 그냥 쭉 올라가는 그런
Mentality가 딱,
솔직히 맨시티 선수들은 뭐 이러다가 결국 우리가 우승하겠지 하지 않았을까?
게. 어, 그치.
아, 기회가 언젠가 오겠지라 생각하겠죠.
어.
꾸준히 이제 계속 승점 쌓으면.
왜냐면은 자기들은 그거를 계속 경험을 했으니까. 근데 이게 진짜로 무서운 게 습관이 들면은 어.
그쵸, 무섭죠.
맨시티는 한동안 아, 난 진짜 홀란드 올 때 처음에 나 얘기했잖아. 절망스러웠다고 진짜로 이거. 누가 잡냐 맨시티를 홀란드까지 오면은.
인테르 질 뻔했죠. 그 mentality 없어서. 루카쿠 없었으면 진짜 질 뻔했다. 지는 줄 알았어, 그거.
그러니까 treble이 그렇게 힘들어. 그 진짜 그렇게 힘들어.
와, 지는 줄 알았다, 진짜.
아, 결승전?
예, 저 지는 줄 알았어요, 보면서.
음.
계속 앞에 허리 안 뚫리길래, 아, 불안하다.
이제 뭐 맨시티가 이제 근본 없던 소리 못하지 아무도. treble까지 하고 챔피언스리그도 고대하던 거 결국 우승했는데.
그쵸, 이제 뭐, 드디어 그 녹음본 딱지를.
올 시즌 엄청 맨시티 별로라고 했었잖아요. 올 시즌은 그냥 쉬어가는 타임이다.
그니까
그쵸, 그쵸. 올 시즌 안 좋았죠.
재정비하는 타임이다.
약간 그런 느낌이었죠. 그 전반기까지
근데
근데 treble.
그랬어. 전반기까지는 저 홀란드 말고 다 지지부진했고.
네.
근데 treble을 하네.
근데 이제 칸셀루가 나가면서 혈이 뚫렸다. 그 전술이 바뀌고.
늦었지만 축하합니다.
아, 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 뭐 해먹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펩이 또 떠난다는 얘기가 있어요. 계약이 끝나면.
안 떠나?
챔스 하면서.
에이, 아이 그 양반은 매번 나오는 소리야 그거. 안 나가.
근데 펩 입장에서도 좀 뜻깊지 않았을까. 그 뮌헨에서 못했던 그 한을.
그치. 펩은 treble 두세 번 더 하고 싶어 할걸?
와, 펩 그 주저앉는 거 보셨? 짤 봤나요? 챔스 결승 때?
아니, 못 봤어.
그 루카쿠 그 누구냐? 그 이름 누구죠? 아르헨티나 선수?
아, 라우타로.
라우타로가 놓친 게 있어요. 결정적인 거.
음.
그때 막 주저앉더라고. 심장 떨려가지고.
스톤스를 그렇게 쓰는 것도 대단하던데.
아, 대단하죠.
후반기에.
오버래핑 대박이죠, 스톤스.
펩도 이번 기회로 뭔가 혈이 뚫린 느낌이지 않을까?
전술이 뭔가 한 단계 더 진보한 것 같아.
진화를 해, 자꾸, 펩은.
그러니까 근데 그것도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전술.
어, 진화를 해.
아무도 안 쓴 전술을 막 하니까 이거를 와, 풀백이 없다고 제가 늘 걱정된다고 말했는데 풀백이 없으니까 이걸 그냥 3백을 하고 위에 두 명으로 해서 5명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듣도 보도 못한 전술을 쓰니까
대단한 것 같아, 진짜.
맨시티는 진짜 그때 펩 데려온 게
대단합니다. 와, 칸셀로 나간 게 안 나갔다면 제가 때 못했다.
내보낸 것도 결국은 펩의 결정이잖아.
그쵸.
근데 칸셀로는 다시 돌아왔죠.
뮌헨이 안 샀죠.
그럼 어떡하냐 이제?
그럼 어떻게 해?
매번 올렸어요.
다시 팔아야 되나?
방출 리스트.
그럼 좀 누가 살라나?
아스날 설도 있었는데.
아스날 썰도 있고 뮌헨 말고 맨유인가 뭐 누구 있었는데? 아스날이랑 또 한 팀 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아스날이 하베르츠를 샀나요?
살 거란 얘기했죠.
거피셜 끝났죠, 거의 이제.
샀어? 그러니까?
샀다고 봐야지.
근데 어디로 살라는 거야? 어디 위치야?
응?
아, 하베르츠.
원톱 아니야? 하베르츠.
하베르츠 쓰면은 이제 제주스 용도 아니면 자카 용도 아니면
아, 자카
아,
외데고르 용도.
자리겠네.
아, 첼시에서는 거의 원톱 아니었어요?
첼시에서는 false nine이랑 뭐 압박형 포워드 썼대요.
그렇죠.
근데 하베르츠를 내가 봤을 땐 걔를 그렇게 공격수로 올려 쓰는 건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공격수를 안 쓸 것 같아. 그 자카자리 쓸 것 같은데?
근데 제주스처럼 쓸 수 있죠. 하베르츠도. 왜냐면 제주스가 그 최전방에서 골을 홀란드처럼 집중하는 건 아니고 전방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영향력 주고 연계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음.
하베르츠도 골 결정력은 없어. 없고 근데 이제 머리가 좋고 감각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기대하는 것 같지.
그니까 하베르츠 볼 잘 차는 선수라고 생각했었는데 처음에 막 링크 떴을 때.
다 최상위권이더라고, 골 빼고. 뭐 압박, 활동량, 드리블 뭐 다 지표가 좋더라고.
그니까
골 빼고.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렇죠.
얼마예요?
1,000억 정도 되니까 지금.
에.
아스날 돈 많다. 우린 돈을 못 써.
몰라.
첼시가 잘 판다. 아, 퉁제고들을 계속 잘 파네.
첼시가 잘 파는 거. 첼시가 진짜 잘 팔았어.
뭐 칸테도 내보내고 지금 뭐
사우디에 뭐 4명 다 보낸다며.
쿨리발리 내보낸다 그러고 그 지에흐도 내보낸다고.
오,
코바치치도 팔았죠?
코바치치
맨시티한테.
다 파네?
맨시티한테 팔았죠.
<laughs> 이거 우리 기둥을 뽑는 느낌인데 그냥?
네, 코바치치. 코바치치 아예 바꾸는 것 같아. 포체티노 오니까 이제 영한 선수들로 이제 다 토트넘 때처럼.
엔조, 무드릭 뭐 그런 애들을 데리고 왔으니까.
그쵸.
있는 애들 살리겠다. 엔조, 무드릭 막 이런 애들 중심으로.
그쵸. 뭐 포파나 뭐 호파냐 뭐 이렇게 딱 새로 들어온 애들로 딱.
그치.
근데 내년에 또 봐야지 뭐. 첼시 작년에 나는 이적 시장 보낼 때만 해도 와 미쳤다 이랬는데 다 온다.
근데 내년 좀 잘할 것 같아.
첼시?
포체티노.
저는 내후년 다음 시즌은 좀 정비 좀 해야 되고
너무 많이 바뀌면은 이게 보통 한 시즌 전반기를 보통 날려먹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후반기에 올라와도 이게 첼시는 그래서 현실적으로 한 4등, 5등 정도 목표하는 게 낫지 않나 내년에는.
챔스권 노리는 게 정배지.
내년 좀 박 터지겠다.
어.
네 번 박 터졌지만.
그러고 첼시는 이제 포체티노 후반기 정비해가지고 이제 리그컵, 뭐 FA컵 이런 거 하나 정도 따고 챔스 가면 완전 성공한 시즌.
음.
맨유는요? 맨유는 이렇게 영입을 한 명도 못하고 있죠?
왜 못하는?